오늘 묵상의 말씀입니다. 아가서 4장 10절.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랑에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신부가 신랑을 제일로 뜨겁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포도주보다 진하고 기름의 향기가 각양 향품보다 더 향기롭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고백하십시오. 수십 번도 더 고백하십시오. 주님, 오늘도 주님을 제일로 사랑합니다. 나는 주님만 예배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하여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말씀 묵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누이 사랑하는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사랑의 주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모합니다. 당신을 향한 사랑이 포도주보다 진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을 향한 사랑이 각종 향품보다 더 향기롭기를 원합니다. 오늘 오직 당신을 향한 사랑으로 포도보다 진하고 향품보다 향기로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모합니다.
참된 신자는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목적에 사로잡힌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축복을 쫓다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고 내 마음을 세상에 빼앗길까 두렵습니다. 정말 이 복음 앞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너무나 적은 시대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적은 시대입니다. 들으려고 하지 않고 악어의 삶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나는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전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너는 내 사랑하는 자다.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은 순결한 비둘기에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실같이 어여쁘구나. 네 목은 두려움을 모르는 다윗의 망대와 같이 당당하고 세상을 정복해 내는구나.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는구나. 네가 내 마음을 사로잡는구나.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구나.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의복은 세마포 옷처럼 아름답고 향기가 나는구나. 내 신부야, 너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처럼 순결하고 아름답고 많은 열매가 가득하구나.
내가 잠근 동산에 거하여 너와 함께 동행하고자 원하노라. 내가 네 마음속에 잠근 동산에서 너의 마음의 찬양의 향기를 맡으며 너와 친밀하게 교제하기를 원하노라. 너의 그 아름다운 마음의 동산을 지켜라. 우물을 거룩하게 관리해라. 샘이 깨끗하도록 관리해라. 사랑의 주님, 내 마음에 임하시옵소서. 잠근 동산같이 거룩하게 아름답게 가꾼 내 마음에 임하시옵소서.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내 마음 동산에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주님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원하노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을 놓치지 아니하고 24시간 주님께 초점을 맞추며 당신을 목적으로 삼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슨 문제가 있든지, 무슨 아픔이 있든지, 무슨 어려움이 있든지 당신이 나의 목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주님, 복음의 능력, 축복이 나의 목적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나를 원망과 불평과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소리로 힘들게 만듭니다. 주님이 나의 목적입니다. 주님, 오늘도 24시간 주님을 생각합니다.
주님 생각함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배우자를 사랑합니다. 내 자녀를 사랑합니다. 교인들을 사랑합니다. 교회를 사랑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사랑합니다.